순수익 육 기, 오 기 다음에 육 기죠. 육 기를 환원율로 이알이 아니고 환원율로 환원을 합니다. 환원한 가액이 이것이 복귀가액이 된다는 겁니다. 이 복귀가액이 이 자리에 들어간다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할인을 다시 이 플러스 알로 할인해 나간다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제 여기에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이 순수익을 비티씨에프로 하면 비티씨에프는 에, 세금, 세전 현금 흐름입니다. 이거는 비티씨에프는 F는 무슨 뜻이냐면 내 돈, 내 지분이 있습니다. 내 지분 플러스 저당. 우리가 뭐 집을 살 때 집이 십억짜리가 있다. 한 백억이다. 백억짜리 부동산이 있는데 이거를 내 돈을 육십억, 은행에서 사십억 빌렸다. 그러면 여기에 비티씨에프의 현금 흐름은 내 육십억에 관한 돈만 여기에 현금 흐름이 분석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에 복귀가액 더할 때 여기에 이까지 내 지분을 가지고 여기에 더해 가지고 뭐가 떠오르냐면 저당 가치가 들어가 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. 저당 가치 사십억이 있다면 사십억을 더해줘야 전체 부동산 가치가 나온다 이런 뜻입니다. 만약에 에이티씨에프다. 에이티씨에프로 했다 할 때도 마찬가지로 내 지분 저당이 들어가 줘야 된다. 순수익은 이 내 지분 저당을 구분하지 않습니다. 그냥 총 합쳐가 순수익이 얼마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만 비티씨에프나 에이티씨에프는 이걸 분리해 가지고 계산이 된다는 겁니다. 예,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이 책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산정 방법 그 가로 속에 내용이 설명이 이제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할인 현금 흐름 분석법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순수익과 할인율, 복귀가액을 구해야 된다. 여기서 순수익과 할인율, 그 다음에 마지막에 복귀가액, 이것이 구해져야 순수익 가치가 나올 수 있다. 그 다음에 저당 대출과 세금을 명시적으로 고려하는 경우의 할인 현금 흐름 분석법, 이게 바로 비티씨에프하고 에이티씨에프 이 얘기입니다.